네, 안녕하십니까. 이번 촬영 진행할 심플랫폼 대표 임대근입니다. 저희 회사 소개를 간단히 말씀드리면은 저희는 IoT 기반의 servitization 클라우드 서비스 업체입니다. Servitization이라는 용어가 참 낯설겠지만요, 실제로 저희 일상에 아주 편하게 많이 쓰고 있습니다. 현재 쓰시고 계시는 블랙박스에 요즘에 이제 IoT가 붙어가지고 실시간 추격 감지도 하는 경우도 있고요. 그다음에 중장비에 관련해서 그걸 원격으로 제어 모니터링 하는 것도 요새 많이 하고 있죠. 이제 그런데 적용되고 있는 서비스 기술을 저희는 보통 servitization이라 합니다. 그래서 그러한 제품들에 이제 저희가 클라우드 방식으로 서비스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하면은 이러한 클라우드 기술은 핵심적인 기능이 IoT 기능이고요. 그리고 이제 그런 부분에 이제 기존 장비나 아니면 신규 장비를 connectivity 할 수가 있는 그러한 폭넓은 다양성이 필요한 기술도 필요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쌓인 기술 데이터를 가지고 뭔가를 미래를 예측할 수가 있는 그러한 데이터 분석 기술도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기술을 저희 회사는 가지고 있고 그것들을 서비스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본격적으로 설명드리기 전에 저희 간단하게 좀 말씀드리면은 IoT라고 하는 부분들이 이제 이래저래 많이 말씀을 들어왔지 않습니까? 실제로 이통사 광고에 보시면은 원격으로 막 제어한다든가 본다든가 해서 이런 것들이 많이 나왔는데요. IoT라고 하는 게 이름 그대로 Internet of Things라고 해서 그렇게 실제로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근데 이러한 부분이 그런 역할만 하는 단순하게 제어 편익을 위해서만 할까요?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누구나 원하는 바 중에 하나가 있는 게 미래를 알고 싶어 하지 않습니까? 미래를 알면은 여러 사람을 살릴 수도 있고요, 경우에 따라서. 그리고 미래를 알게 되면은 자기한테 재산이나 아니면 부도, 명예도 얻을 수가 있는 그러한 장점이 있는데요. 제가 여기서 시간 여행을 얘기하자는 게 아닙니다. 그러면 이걸 어떤 식으로 미래를 알 수가 있을까 고민해 봤을 때 제일 좋은 그리고 현실적인 대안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하면은 현재를 아주 잘 이해를 하면은 미래를 알 수가 있습니다. 즉 미래라고 하는 것이 현재의 연속성상에 있습니다. 즉 현재의 실시간 데이터를 잘 파악을 하면은 미래에 벌어질 숨겨져 있는 2%가 나오게 되게 됩니다.
이번 강좌의 3부에 그런 내용들을 좀 소개시켜 드릴 텐데요. 지금 그 2%를 찾아내게 되면은 미래에 벌어질 일을 알게 되고 그것을 예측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런데 그걸 하려고 해도 단순하게 그냥 쉽게 그런 것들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 2%를 찾으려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제일 먼저 데이터를 수집할 수가 있는 하드웨어가 필요하겠죠. 그리고 네트워크가 연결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수집할 수가 있는 서버가 필요할 거고요. 그리고 이러한 데이터를 보고 관리할 수 있는 어플리케이션이 준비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이 데이터를 가지고 분석을 해야 되고, 이 분석된 데이터 안에 숨겨져 있는 2%를 또 찾아내야 됩니다. 이러한 과정이 상당히 많은 과정들이 있는데요. 이러한 과정들을 좀 더 쉽고 편하게 그리고 여러분들이 잘 쓰실 수 있게 제공해주고 있는 게 저희 타이젠 OS랑 누비슨 IoT입니다. 이러한 플랫폼을 통해서 앞에 말씀드렸던 전 과정들이 손쉽게 이루어지고요. 이걸 통해서 정말 저희가 가고자 하는 이러한 어마어마한 가치를 만들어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러한 과정들을 통해서 저희가 정말 가고자 하는 정말 중요한 2%를 찾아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 이번 강좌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러한 부분들을 잘 이해하시고 잘 숙지하셔서 여러분의 사업에 큰 도움이 됐으면 하는 게 저희의 작은 바람입니다. 그러면은 이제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구체적으로 타이젠 OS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현재 타이젠 OS가 무엇냐 혹시 여쭤보면은 대부분 다 모바일 OS가 아닙니까? 라고 답변 옵니다. 안드로이드나 iOS 같은 모바일 OS 아니냐라고 하는데요. 일부 맞는 말이긴 합니다. 그러나 실제로 타이젠 OS가 적용이 되어 있는 그 모바일 폰도 나오기도 했는데요. 그러나 실제로 타이젠 OS 같은 경우에서는 이런 모바일 OS보다는 어찌 보면은 IoT 전용 OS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IoT 전용 OS라는 게 어떤 의미가 있느냐 한번 하나씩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저희가 보시면은 지금 타이젠 OS가 제일 많이 적용이 되고 있는 사례를 뭐 어플리케이션이나 하드웨어가 무엇냐라고 볼 때 일반인들이 좀 쉽게 이해할 수 있는 게 그 갤럭시 워치가 있습니다. 갤럭시 워치 같은 경우에서는 안드로이드 OS가 올라가 있는 게 아니냐라고 하시는데 삼성에서 나오는 갤럭시 워치의 디바이스 장비들은 다 타이젠 OS가 올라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러한 부분이 Tizen OS가 안드로이드 OS랑 어떤 차별이 있냐라고 할 때 뭐 깊이 들어가면 상당히 많은 뭐 디테일하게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습니다. 뭐 동일하게 리눅스라고 하는 그러한 kernel 기반에서 올라왔지만은 실제로 많은 차별을 가지고 있습니다. Tizen OS 같은 경우에서는 보시면은 device가 어찌 보면은 스마트폰에 비해서 용량이라든가 그 CPU 사양이 좀 작습니다. 그러면 그것에 맞는 뭔가 특화되어 있는 OS가 필요하겠죠. 그것에 좀 특화되어서 저희 Tizen OS는 준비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Tizen 같은 경우에서는 좀 많은 진화를 거쳤습니다. 진화를 거치면서 초기에는 플랫폼에서 약간 모바일의 중심이 됐던 데에서 이제 smart device, 즉 이제 TV라든가 아니면은 냉장고 같은 약간 규모가 있는 장비들에 들어갔었는데, 이후에는 좀 더 작은 장비들, 뭐 스마트워치 아니면은 로봇 청소기 이런 데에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즉 삼성전자에서 지금 현재 만들고 있는 수없이 많은 device 장비, 모바일 스마트폰을 제외한 장비입니다. 그 같은 경우에서는 모두 Tizen OS를 쓰고 있습니다. 즉 삼성 TV를 샀다라고 하면은 그 TV가 Tizen OS고요. 또 삼성 에어컨을 샀다라고 하면 거기에서 돌아가는 OS도 또한 Tizen OS입니다. 그만큼 Tizen OS가 생각보다 우리 주변에 많이 깔려 있고 쓰고 계시다는 거죠. 삼성전자에서 실제로 판매하고 있는 수없이 많은 장비를 사시게 되면은 그 Tizen OS를 당연히 쓰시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1억대가 넘는 장비에 실제로 적용이 되고 이 부분을 쓰고 있는 거죠. 이렇게 따지보면은 리눅스가 올라가 있는 OS 중에서 IoT가 이렇게 많이 적용이 되어 있는 사례가 어찌 보면 Tizen OS밖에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만큼 많이 검증이 되어 있고 우리 일상에도 쓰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